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어지럽다. 글이 왜 이렇게 많아.
글이 너무 많아서 어지러운 이 게임의 이름은 리틀 나이트메어 투입니다. 화면이 너무 밝으면 공포감 및 재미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둡게 플레이하는 것을 권장. 새로 하기를 클릭하면 기괴하고 음산한 분위기의 게임 속 세상으로 당신은 빠져듭니다. 아, 죄송 죄송. Alt Tab 잘못 눌렀. 화면이 바뀌고 티비 앞에 웬 아이가 앉아있습니다. 프라이머리인가? 요즘 프라이머리 근황은 어떻게 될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만 알아보겠습니다. 티비 화면이 꺼지고 아이가 일어섭니다. 낯선 곳에서 일어난 아이는 고개를 두리번거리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지 생각하려 저는 그런 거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그냥 본능적으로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작은 골짜기를 뛰어넘어주고 상자에 잠깐 들어갔다가 위에 올라갔다가 잠깐 사색에 잠겼다가 드디어 통로를 발견합니다.
여기 통로가 있거든요. 오케이.
하지만 키가 너무 커서 머리를 부딪히게 되는데요. 저는 평소에 실제로 자주 있는 일이 밖에 나오자 위에는 웬 시체들이 걸려있고 바닥에는 신발들이 놓여 있습니다. 분명 저 신발은 어디에 쓰이는 게 분명해요. 무조건 가져가야겠죠?
아, 스페이스. 신발 어디 갔어? 제 신발 버릴게요.
나무 끝에서 점프를 해주고
낙댐 없어, 이씨. 갈게.
그리고 앞에서 첫 번째 함정을 발견합니다.
이거 뭔가요? 맛을 보자. 잠깐만. 여기 돌아가야죠. 이렇게. 봤죠? 그냥 가면 어떻게 되냐면 <laughs> 여기도 함정이 있어요.
함정 뒤에 또 다른 함정.
여기도 치웠어요.
하나둘씩 떠나가는 시청자들. 그렇게 인사를 하는 시청자에게 다정하게 인사를 합니다.
쫄보죠? 엄크 어머님 들어가세요. 아, 어머님?
그렇게 어머님께도 인사를 드리고 새로운 시청자에게도 인사를 건넵니다.
설아님 안녕하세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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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좀 아니잖아. <laughs> 야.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원래 다 이래요, 게임은.
편집 때문에 영상을 다시 보는데 대체 뭔 소리를 한 건지 모르겠네요.
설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갑자기? 점점 자신감이 생긴 저는 더 적극적으로 게임을 공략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걸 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뛰어서 저걸 잡는 거예요. 이렇게 뛰어서 잡아요. 놓고요. 쉽죠?
점점 자신감이 생기고 이제 게임의 모든 트릭들이 한 번에 이해되기 시작합니다.
아, 이거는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이라는 게 어 뭐 시간상으로 금방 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안 죽고 그냥 한 번에 이렇게 성공한다 뭐 그런 거죠.
뛰고, 이거는 이거는 점프!
죽으니까 삐진 척하면서 앉아있는 거 너무 귀여워. 한번 죽은 이상 더 이상 죽을 순 없습니다. 지형지물의 위치를 파악해서
내려갔다가 살짝 왼쪽으로 죽고요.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카메라 한번 봐주고 잡고 올라가.
또다시 앞에 신발이 놓여 있는데요. 분명 이번에는 어딘가 쓸 데가 있을 거예요.
어! 이럴 줄 알았죠? <laughs> 이럴 줄 안 게 아니라 얻어 걸렸지만.
눈썰미가 좋은 저는 이번에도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뭐가 있죠? 덫인 것 같죠? 피해가면 돼. 피해가고요. 피해가고. 나무를 뽑아서 스페이스. 봤죠? 저 처음 하는 거거든요? 대박이죠? 죽었어요. 여기는 의심스러워. 뭐 있는 것 같아. 보여줄게요.
이번에는 앞에 의심스러운 솔방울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이 솔방울로 앞에 있는 덫을 해체하기 시작합니다.
이것도 일단 잡아. 뭔가 쓸 수 있어. 아, 이거는 이렇게 덫 해제.
해제는 틀린 말이고요. 여기서 적절한 말은 여기서부터는 간단한 것 같은데요.
고실에
눕혀져 있는 나무 위로 걸어가서 오른쪽에 있는 손잡이가 있는 나무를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대로 갈 수 있어요.
저기 닫지 말, 아! 닫지 말고, 닫지 말고. 아, 아. 오케이.
이제 저 손잡이를 잡기만 하면 되는데요.
그 다음에 잡고, 잡고. 잡고 올라가고, 그냥, 그냥 올라가고, 안 되니까 잡고 올라가고. 아! 어, 여기서 시작하네. 어떡하지?
그리고 계속된 실패.
<laughs> 점프하고 잡고.
반복되는 실패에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집니다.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면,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쉽죠?
태초마을 성공. 그렇게 개고생을 하다가 겨우 성공을 하고
잡고 올라가고 가다가 점프.
기괴한 배경음악과 함께 웬 집을 발견합니다.
어, 집이다.
사람이라면 당연히 문으로 들어가야겠 창문이야. 식탁 위에 놓인 동대문구의 배달의 민족 우수업소 찜닭 닭도리 달인 닭도리 세트 중짜를 뒤로하고 집안 깊숙이 들어갑니다. 뜬금없지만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몇 년 전이었는데 제가 꿈을 꿨어요. 꿈에서 제가 좋아하던 여자애를 만난 거예요. 저는 꿈속에서 이게 꿈이라는 걸 알고 여자애한테 말을 걸려고 하는데 그때 갑자기 애기는 뭐야?
어, 뭐야? 헉? 뭐야 쟤?
일단 아이부터 구할게요. 눈썰미가 좋은 저는 한 번의 방법을 찾아냅니다. 넘어지는 방법.
어, 예.
어떻게 이 한 번의 실패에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포기.
할 수 있습니다.
혼자 갈게요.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지.
하지만 도끼를 발견하고
맞네. 스페이스. 오! 나 도와주러 온 거야.
목숨을 끊는 걸.
애기야. 왜 이렇게 무서워해?
도끼로 문짝을 찍어버리는데 안 무서워한다고?
내 손을 잡아. 어, 어, 예. 아니, 저
그렇게 도망가는 아이를 혼내주기 위해 쫓아갑니다.
따라가자.
헉! 왜 그래? 아, 게임하자.
제 몸무게는 칠 킬로그램인데 삼 대 구 치는 아이에게 저를 들어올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리고 이젠 제 하체를 분리시키려고 합니다. 으악!
나이스.
그리고 들리는 이상한 소리.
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오른쪽, 왼쪽, 왼쪽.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죠.
막혔는데? 잡고 끌고 와서 잡, 잡. 여기 있는 걸 끌고 문을 잡아서 오른쪽이에요.
고난과 불행이 찾아왔을 때 비로소 친구가 친구임을 안다.
오른쪽이야. 길을 똑바로 알려줬어야지.
싸우면서 친해지는 법이죠. 저 아이의 이름은 식스라고 하는데요. 제가 식스로 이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식, 식사는 하셨나요? 스, 스발. 어떤 방에 도착한 둘은 열쇠를 발견하게 됩니다. 게임 진행에 필수적인 열쇠 같은데요. 이번에도 식스는 주인공을 던져주려는 모션을 취합니다. 자신을 희생해 친구를 도와주는 식스.
야, 똑바로 안 할래?
참고로 주인공의 이름은 모노입니다. 제가 모노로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두 글자로 삼행시를 어떻게 지어? 식스의 도움으로 열쇠를 얻는데 필요한 물건을 확보하는 주인공.
인형이죠? 아, 인형 사람 아니지? 너 갑자기 움직이면 죽여버린다. 오우.
구해온 물건을 홈에 맞추고 돌리자 왕소라가 위로 올라갑니다.
아, 내가 여기 타고 있는 건가?
그리고 점프를 해서 멋지게 열쇠를 잡...
다시. 가 아니라
어쨌든 열쇠를 획득합니다. 그리고 구해온 열쇠로 드디어 밖에 나아가는데 성공. 인 줄 알았는데 또다시 어떤 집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멀리서 들리는 이상한 소리.
어? 아, 소리. 가죽 벗기는 소리 나는데? Oh my.
하지만 사람을 외모로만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알고 보면 아저씨는 되게 섬세한 남자일지도 모르죠. 식당에 가서 항상 남의 자리에 냅킨 위에 수저를 올려주는 그런 사람. 수요일 요기요 이천 원 할인을 기다리는 우리 같은 그냥 서민. 금요일 밤에 교대 앞에서 택시 잡다가 모범 택시 오면 조용히 손을 내리는 그런 우리 같은 사람이요. 사실 저 아저씨는 두 손님을 위해 기절할 만큼 맛있는 음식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었는지도 모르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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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기절하긴 했... 저 아저씨가 뚝배기 브레이커라는 걸 안 순간부터 이제 목적은 이 방을 나가는 것, 그거 하나뿐입니다. 그리고 저는 좋은 아이디어 하나가 떠오릅니다.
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아저씨의 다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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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조용하라고? 알았어.
이제서야 제대로 된 문을 찾고 집 밖으로 조심스럽게 나아갑니다.
어? 걸렸어, 걸렸어. 달려. 야야야야야. 달려, 달려. 어어어. 달려, 달려, 달려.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Oh my. 오. 뭐야.
뭐긴 뭐예요. 그냥 죽은 거죠. 그렇게 죽고
쟤가 간. 엄폐, 엄폐, 엄폐.
또 죽고 또 죽고
지 혼자 가네? 어?
또 죽고
길막하지 마세요.
남 탓하고
그 다음은 뭐죠? 여기 숨어있으면 되나?
숨고
가자, 가자, 가자. 야, 너 믿고 갔다가 또 죽는 거 아니냐?
또 남 탓하고
아, 유지하면 손잡기? 손잡어? 나 손에 땀이 좀 많은데 괜찮아?
개소리하고. 게임은 점점 절정을 향해 치닫습니다. 위기일발의 순간이지만 이 풀숲에 숨어있으면 안전할... 야!
본 거 같은데? 뭐야? 연기자야? <laughs> 이 악물고 못 본 척하네?
아저씨의 연기 덕분에 조금은 마음 편히 풀숲에 숨어서 도망갈 타이밍을 노리는 모노와 식스. 남들은 이십 분이면 끝내는 초반 부분을 한 시간째 플레이하고 있는 저는 더 이상 시청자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게임을 하면서 감이라는 게 생겼으니까요. 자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번의 시도 없이 한 번에 어떻게든 저 구멍에 들어갈 겁니다. 그게 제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니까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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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야,
어, 들어오긴 했네. 그렇게 저는
왜 나만 쏘냐? 네, 지금.
두 번의 <laughs> 추가 시도 끝에 결국 데모 버전을 클리어하게 됩니다.
아, 이거네. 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시, 시청해주셔서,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